오늘 설교 제목을 다 같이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위해 고난받아 죽으신 예수님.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이사야 오십삼 장은 나를 위해 고난받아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으로 첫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그의 영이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된 후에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을 사랑하여 구원자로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신 이후에 그 예언이 이제 점점점 확장되어 가면서 그 예언의 완성이 바로 이사야 오십삼 장을 통해서 가장 명확하게, 가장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성경의 학자들은 이사야 오십삼 장을 가리켜서 구약 성경에 기록된 복음 중에 가장 큰 복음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여자의 유일한 후손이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성탄하기 칠백 년 전에, 예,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장차 오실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며 어떤 모습으로 오며 그 시대 사람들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며 그리스도는 그들에게 어떤 대우를 받으시고 그리스도는 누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받으며 그 고난을 받으실 때 어떤 모습을 하며 십자가에서 기도하는 것과 그의 옷을 나누는 것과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는 일과 심지어는 그리스도가 죽어 부자의 묘에 장사될 것을 구체적으로 자세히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이 예언이 칠백 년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벽하게 온전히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이, 세, 이 세상에 전무후무한 유일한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두고 그 말씀에 늘 가르침을 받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오직 순종하며 살아야만이 재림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진리로 믿지 않는다면 그 말씀을 붙잡지 않을 것이지요. 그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믿음으로 살지 못하지요. 그 사람은 재림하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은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은 누구를 위한 고난이며 누구를 위한 죽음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이 없어서 오늘 설교를 다 하지 못하고 오후 예배 때에 이 말씀을 좀 더 보강해서 하고 오늘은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며 죽어야 했습니까? 그 이유는 오늘 성경은 우리 때문이라, 나 때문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제시한 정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며 피 흘려 죽어야 했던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키셨기 때문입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 자원하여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셨고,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원하여 당신을 십자가의 속건 제물로 내어주신 것입니다.
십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자원하여 독생자이신 예수님께 육체의 상함을 받게 하시고 질고를 당하게 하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셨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죄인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을 구원하여 영생을 주시기 위한 자원하신 사랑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이 말은 뭐라고 했지요? 하나님과 관계가 가장 악화되어 있을 때에, 가장 원수되어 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이 자원하신 사랑은 하나님 아버지뿐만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도 아버지와 동일한 자원하신 사랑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당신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기쁘게 자원하여 드리심으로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그 구원의 뜻을 성취하셨고, 당신의 영혼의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히 여기셨습니다. 여기 만족히 여기셨다는 것은 당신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심으로 인하여서 죄인의 영혼을 구원하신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시고 그 사역을 만족하게 여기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 증언이 십 절에서 십일 절이고 더 큰 증언은 십이 절입니다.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자원하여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당신의 영혼을 버리심으로 죽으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사랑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자원하여 자신을 희생하여 드리고 그 희생과 헌신으로 많은 영혼을 구원받는 것을 인하여 기쁘게 여기고 즐거워하기에 자신의 희생을 만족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러하게 예수님은 당신에게 그 많은 고난을 당하게 한 사람들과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범죄한 사람들을 위하여 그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 못함이니이다. 여러분, 이 기도를 어디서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가장 참혹한 고통 속에서, 고통 중에서 자신들을, 당, 당신을 죽이시는 그 사람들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피 흘려 죽으신 것은 억지로 마지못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하나님의 마음을 동일하게 가지셨기에 당신의 죽음을 통해서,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는 그 일로 인하여서 기쁘고 즐겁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사랑하는 독생자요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무리의 죄악을 다 담당시키셨습니까? 그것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는 반드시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절대적 공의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 구약에서는 인간이 지은 죄를 하나님께 사함을 받으려면 반드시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을 따라 어린 양을 잡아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속죄의 제사를 드리지 않고서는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고 피가 죄를 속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속죄의 원리를 말씀하시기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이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율법을 따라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죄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모든 성도들은 자신들의 죄를 속죄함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정하신 정결한 속죄 제물인 양을 잡아서 그를 끌 제사장 앞으로 끌고 와서 그의 죄를 그 어, 속죄 양에게 다 안수하여 전가를 시키고 그 양이 그 사람의 죄를 담당하여 피를 흘려 죽습니다. 그 피를 제단에 뿌려서 그 죄를 속죄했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이 속죄 제사는 단회적입니다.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짐승의 생명이 사람의 생명의 값을 대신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구약의 성도들에게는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예표적으로 은혜로 그 속죄 제사를 통해 죄를 사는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신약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왜 신약의 성도들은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당신의 생명의 피로 속죄함을 통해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에, 피의 그 속죄가 우리의 죄를 영원히 속죄하는 것입니까? 이것 또한 피값의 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짐승의 피값이 사람의 피값을 대신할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사람은 예수님의 피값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누굽니까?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그 생명의 값을 인간들의 죄를 위해서 담보물로 하여 속죄를 한 겁니다. 만약에 인간의 죄의 값이 에? 일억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피값은 에? 수천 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모든 죄를, 오고오는 모든 인간의 모든 죄를 예수님의 한 생명의 피값으로 다 지불하신 것입니다. 아멘. 속죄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예수를 나의 하나님, 나의 그리스도로 믿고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사람은 그 핏값을 통해서 영원히 죄를 속죄함을 받게 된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느냐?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섬기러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속죄의 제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입니까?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예요. 마지막 선지자. 구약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 사함을 받는 일에 그것이 뭡니까? 바로 어린 양이에요. 이 어린 양의 근거가 어디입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있어요. 이 어린 양을 이제 세례 요한이 말하는 거예요. 보라, 아담에게 약속했던 그 어린 양. 그리고 구약 성경에 제물로 약속, 말씀하셨던 그 양이 바로 누구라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지금 세례 요한은 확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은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이 누구를 위한 고난이며 누구를 위한 죽음인가를 가장 분명하게 우리가 명확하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정답을 누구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라고 이야기해요. 이 우리라는 단어에 일인칭으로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야, 읽겠습니다. 우리 어, 권학경 집사님, 이거 사 절 육 절 띄워주세요. 전부 보세요. 전부 보세요. 제가 어, 이천이십일 년 일 년에 내가 이 설교를 한 번 한 적이 있어요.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기억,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겠어요? 예. 제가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주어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그 예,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자, 예수님은 실로 우리, 우리가 누구예요?
나, 나. 예, 자기 이름을 넣어서 또 저기 읽으라고 하니까 또 김강호 이름을 넣어가지고 예수님은 김강호 목사님을 위해서만 죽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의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제가 이제 설교를 딱 결론을 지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잘 읽어야 돼. 예? 여기서 읽고 믿음으로 아멘해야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자, 읽습니다. 시, 자기 이름을 넣어야 돼요. 제, 제가 보니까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봐요. 여기 봐. 우리 성가대, 성가대, 성가대. 어, 다 여기 다 보고, 자, 이걸 봅니다. 읽, 읽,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실로 나 김강호의 질고를 지고 나 김강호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나 김강호는 생각하기를 예수님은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예수님이 찔림은 나 김강호의 허물 때문이요, 예수님이 상함은 나 김강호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나 김강호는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을 맞음으로 나 김강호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자, 육 절. 자, 육 절 시작. 나 김강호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나 김강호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진정한 여러분의 자신의 고백이십니까? 아멘. 여러분, 이 고백 앞에 내가 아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마음에 믿어 복음을 듣고 마음에 믿어 받아들이고 믿음을 통해서 어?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고 했어요. 오늘 여러분, 이 복음이 오늘 누구에게 주는 것이냐? 오늘 나에게 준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오늘 이 고백이 누구의 고백이 돼서는 안 됩니다. 나의 고백이 돼야 됩니다. 아멘. 나의 믿음이 돼야 되고 나의 고백이 돼야 돼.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서 고난을 받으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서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죄를 누구에게 담당시키셨어요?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모진 고난을 다 당하시는 것. 여러분들이 이제 사복음서의 예수님의 고난의 장을 이번에는 좀 이 고난주간에는 성경 좀 읽어요. 성경을 펴고 좀 늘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그 고난의 길을, 그 가셨던 길, 참고 인내하며 견디며 그렇게 그 모욕을 당하면서도 견디면서 끝까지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를 구원하시는 그 주님을 여러분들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를 위한 거예요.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에요. 일차적으로 나를 위한 것이에요. 주님은 나를 위하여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데 나는 철부지처럼, 에? 나는 철부지처럼 여전히 죄악 가운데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아서 그렇게 세상 속에서 그것만을 그냥 붙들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는 그 의미가 어디에 있겠어요? 그보다 그보다 망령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왜 교회 안에서 이런 절기를 지킨 줄 아세요? 이런 절기를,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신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여러분, 한 주간 한 주간만이라도 나를 위해서 그렇게 고난을 당하시고 멸시를 당하시고 어? 치욕을 다 당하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그 주님을 여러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에 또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때에 받는 그런 고난들을 예, 여러분들이 어떻게 감내해야 되겠어요? 어떻게 감내해야 되겠어요? 주님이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 나에 대한 사랑을 확증해 주셨는데 여러분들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뭘로 확증하겠어요? 주님을 위해서 뭐 하나 드리라고 하면 왜 그렇게 인색해? 주님을 위해서 뭔가 헌신하라면 왜 그렇게 인색해?
내 몸이 내 것도 아닌데 주님의, 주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것인데 내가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요, 내가 주님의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이 아니라 망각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세요. 누구를 위한 고난입니까? 나를 위한 고난. 누구를 위한 죽음입니까? 나를 위한 죽음이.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현수막 보세요. 누구를 위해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나를 위해 고난을 받고 누구를 위해 죽으셨습니까? 나를 위해 죽어요. 그래야만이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고난이 나를 위한 고난이 아니고 예수님의 죽음심이 나의, 나를 위한 죽음이 아니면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나를 위한 부활이 아니에요. 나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No cross, no crown이라는 말이죠. 고난이 없이는 부활의 영광이 없어요. 그렇죠? 오늘 우리가 고난의 의미를 깊이 되새길 때에 여러분, 주님의 부활이, 주님의 부활이 내게 생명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기쁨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능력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죽으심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고난이 나의 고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죽으심이 나의 죽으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의 새벽에 오셔서 부활하신 주님을 경배하면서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이 은혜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부여잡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